배우 김수현이 남성미 넘치는 아우라를 풍기며 운전석에서 찍은 인증샷을 올리자 인터넷은 호기심과 감탄으로 가득 찼다. 선글라스를 끼고 셔츠 윗단추를 살짝 풀어낸 김수현은 거부할 수 없는 투박한 매력을 발산했다. 팬과 구경꾼 모두 이 수수께끼 같은 사진의 맥락에 대해 추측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개인적인 삶을 엿본 것이었나요? 새로운 프로젝트의 비하인드 스토리였나요? 아니면 단순히 여유로운 드라이브 중에 찍은 솔직한 스냅샷이었나요? 이미지를 둘러싼 미스터리는 그 매력을 증폭시키는 역할만 했습니다. 김수현은 전 세계 관객을 사로잡은 일련의 성공적인 역할을 통해 다재다능한 배우로서의 명성을 얻었습니다. 매력적인 로코부터 강렬한 드라마까지 폭넓은 캐릭터를 깊이 있고 진정성 있게 구현해내는 능력을 입증했다. 하지만 팬들의 흥미를 가장 끄는 것은 아마도 카리스마, 미스터리, 부인할 수 없는 재능이 혼합된 그의 오프스크린 인물일 것입니다. 계속해서 추측이 난무하는 가운데 팬들은 배우가 직접 제공하는 추가 단서나 업데이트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진의 맥락에 대한 더 많은 통찰력을 제공할 것인가? 아니면 미스터리를 계속 유지하면서 상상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할 것인가? 이런 가운데 또 다른 배우 박성훈이 눈물의 여왕 종영을 앞두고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며 화제를 모았다. 박성훈은 여주인공 홍해인 역을 맡은 김지원과 함께 아련한 미소를 머금은 셀카를 공개했다. 카메라 이모티콘으로 장식된 캡션은 사랑받는 프로젝트의 작별을 고하는 씁쓸하고 달콤한 감정을 암시했습니다. 눈물의 여왕 남자 주인공 박성훈이 김수현을 능가하는 인기로 고구마왕이라는 별명까지 붙을 정도로 화제를 모았다. 두 배우의 유쾌한 대결은 드라마의 마지막에 재미를 더했다. 눈물의 여왕 종방연 당일 출연진과 제작진이 서울 여의도의 한 레스토랑에 모여 축하를 했다. 이는 수개월간의 노력과 헌신의 정점을 나타내는 중대한 행사였습니다. 웃음과 동지애 속에서 함께한 여정에 대한 감사와 미래에 대한 기대를 표현하는 진심 어린 연설이 이루어졌습니다. 눈물의 여왕 최종회가 방송되자 시청자들은 숨을 죽이고 과연 어떤 결말을 맺게 될지 궁금증을 자아냈다. 팬들은 만족스러운 해결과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의 미래를 엿볼 수 있기를 바랐기 때문에 기대감이 가득 찼습니다. 해피엔딩이 될 것인가? 아니면 관객들에게 여운을 남길 것인가?
결국 눈물의 여왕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며 여운을 남기며 가슴 뭉클한 피날레로 종영을 마쳤다. 여행은 끝났지만 드라마가 불러일으킨 기억과 감정은 여전히 남아있을 것이며, 이는 스토리텔링의 힘과 출연진과 제작진의 재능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김수현과 박성훈의 경우 그들의 매혹적인 퍼포먼스와 흥미로운 off-screen 페르소나는 팬들이 기대와 기쁨으로 그들의 경력을 계속 따라갈 수 있도록 보장했습니다.